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아이히만의 연구기지를 갈 거예요. 아르데타인 대륙 토트리치 지역 시계 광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이곳에는 모코코씨앗 모험의서 재료가 있어요. 입구에 모코코씨앗 재료가 있어요.
앞에 있는 차단벽 해제 장치를 조작하십시오. 시스템을 확인해보니 S와 J는 이미 연구소 깊숙이 들어간 듯합니다. 추적을 서둘러야겠습니다. 보안 관제실의 차단벽 해제 장치는 앞에 있습니다. 성공입니다. 앞에 무언가가. 괜찮으십니까, 감사관님? 이제 방해 전파가 사라진 듯합니다. 앞으로 가려면 그 방의 보안 장치를 해제하셔야 합니다. 방어 터렛이 해제되지 않았다니. 조심하십시오. 동력 제어실부터 중앙 관리실 문까지 전부 잠겼습니다. 동력 제어실 차단벽 해제 장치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무사히 열렸습니다. 중앙 관제실 동력 장치가 거기 있을 겁니다. 됐습니다. 이제 중앙 관제실 연결 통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쌍둥이는 아직 중앙 관제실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감사관님, 서둘러 주십시오. 건투를 빕니다.
아이히만이 만들었다던 설계도로군. 이게 정말 에어가이츠를 발동시킬 정도야? 봐도 모르겠는데.
그보다도 제이, 눈치챘어?
아, 물론이지.
진화체 실험 조금만 해볼까?
예정에 없던 일이지만 S, 네가 좋다면!
더 이상은.
젠장, 돌아가자 S. 분하지만 설계도가 먼저야!
이쪽으로 오세요. 숨겨진 모코코 씨앗을 캐러 갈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